이게 유럽에서 가장 높은 건물인 사드예요. 런던 브릿지 여기 있는 데 있습니다. 여기 사드에 들어가는 입구가 몇 군데 있는데 자기가 가려고 하는 데마다 입구가 다른 것 같아요. 저는 지금 여기 레스토랑 쪽에 왔는데 후통이라는 레스토랑, 오블릭스, 그리고 아쿠아 사드 이쪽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여기 입구로 들어가게 되어 있고요. 들어가면 일단 짐 검사를 해요. 내가 위험한 물건을 갖고 있는지 없는지 그거에 대한 검사를 하게 되어 있고요. 샹그릴라라는 곳으로 들어가는 곳은 다시 입구가 따로 있고요. 샹그릴라는 호텔이겠죠? 그리고 바 31이라고 적혀있는 여기 옆에 바로 들어가는 입구는 따로 있고요. 저렇게 레스토랑들이랑 호텔 들어가는 입구가 다 따로 있고, 그리고 저기 사드 그 전망대로 들어가는 입구는 사이드에 옆에 따로 있습니다. 사드 Viewing Gallery라고 해서 전망대 들어가는 입구는 따로 있어요. 그런 것 같더라. 아, 저쪽이네.
For what time is the book? Ah, 12. Thank you. Upstairs, please enjoy.
와, 좋다. 이렇게.
Peking duck을 시켰으니까
Peking duck이야? Crispy duck은 없어? 아, 여긴 crispy duck이 없구나.
난 좋아해.
아, 나 괜찮아.
안 좋아하는 사람도 있잖아.
그러니까 나는 약간 똠양 같은 느낌이라고. 반말이면 둘이 먹기 꽤 많아. 그거 뭐야, 새우?
두 개 중에 하나가 끝나가지. 2번이랑 3번 중에
For our customers, which for me means that everything, like they enjoy every single one of them. And I honestly, for
후통이라는 레스토랑은 Chinese 레스토랑인데 Peking duck이나 이런 것들로 유명한 것 같아요. 조금 이따가 나올 거니까 아까 Beijing duck 이런 걸로 유명한 것 같은데 나오면 한번 먹어보고 리뷰를 좀 해드릴게요. 안쪽에 있는 자리들도 있고 예약을 할 때 1인당 25파운드씩 deposit을 보증금을 걸어야 되고 그래서 전날까지 취소하면은 보증금을 돌려받고 만약에 당일 취소는 안 되는 것 같아요. 당일 취소하면은 25파운드 deposit은 없어지는 것 같습니다. 이런 분위기예요. 이쪽 방향이 세인트 폴 성당이랑 런던 아이가 보이는 방향이고요. 이 레스토랑의 반대편에 있는 데서 타워 브릿지가 보이는데 그거는 이따가 한번 찍어서 보여드릴게요.
필요한데?
아, 양이 많진 않구나.
갑자기 밥 먹고 싶은데 지금 이거 보니까.
단단 noodle. 저거 그 뭐지? Boiled rice 하나 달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양이.
아까 보니까 rice 종류가 몇 개 또 다른 게 있더라.
근데 이거는 그 뭐지? 그러면 계란볶음밥이나
계란볶음밥 같은 종류.
계란볶음밥도 맛있으니까 그럼 계란볶음밥을 시켜줘.
양념 안 돼. 맛있겠다.
칠리새우. 얘네 약간 마라하는 그 지방 쪽 애들이네. 그지? 약간 관동 지방 쪽. 다 매운 거 보니까 칸톤이야.
칸톤이다. 아, 맛있다.
맛있다. 매우면서 기름진 게 얘도 약간 마라랑 비슷한데?
맛있는데?
마라, 얘도 마라 소스 들어있다 그랬지. 칠리 맛이랑 마라 맛이 같이 동시에 나는데 진짜 맛있어.
맛있게 생겼다. Can I take a photo, please? Thank you.
어우, 기름진 거 봐. 맛있어 보인다.
Can I have new
Yes, this is duck sauce with leek and cucumber and pancakes for dessert.
Okay. I see. 막 먹을 때 이렇게 처음엔 요거 주고 그 다음에는 그걸로 이제 그 약간 그게 고기마다 다른.
그래서 이거 다음에 이 요리를 가게마다 어떤 식으로 주냐가 다 달라.
멋지다. 진짜?
뭐 이렇게 숲으로 해주는 데도 있고 아니면 그냥 요리로 해주는 데도 있고 뭐 요리 종류도 되게 천차만별이고 원래 약간 패킹가 고급 약간 이런 데서 먹으러 가면은 그걸로 또 다른 걸로 해주는
오리랑 오리가 진짜 맛있다.
되게 오리 안 같다. 맛있어.
오리가 담백하네.
그니까 오리라고 말 안 하면 오리인지 모를 것 같아.
아까 전에 오리 썰어줄 때 기름이 막 빠지는데 그 기름을 빠지게 요리를 했나 봐.
응, 진짜 맛있다. 맛있다. 되게 고급, 담백하게 고급스러운 촉촉한 오리 맛?
살도 퍽퍽하지도 않고. 그냥 살이 퍽퍽하지가 않아, 오리인데. 아직도 막 이게 육즙이 흐르는 거네, 이제 보니까.
그니까.
오리만 먹어봐야겠어. 약간 소스만 넣어가지고.
맛있어.
꼭 오리만도 먹어봐야.
And your second stage of the wrap, all minced with the lettuce. So you make lettuce wraps instead.
아, 망고 푸딩?
푸딩.
아, 그래?
아니, 근데 나 사진 잘 찍는데.
그건 아이스크림일 거고.
만다린 아이스크림.
아, 여기가 afternoon tea 하는 데야. 이게 그러면은 그 아쿠아사드인 것 같은데? 그 아쿠아사드는 오후에 afternoon tea를 예약할 수가 있네. 그지? 예. 아쿠아사드. 여기는 오블릭스라고 반대편에 있는 레스토랑인데 좀 더 캐주얼하고 약간 영국식인 것 같고요. 지금 오후 2시, 3시에는 커피를 마시러도 올 수 있어요. 바도 있고.
여기 밤에 오면 장난 아니겠다.
와, 진짜 예쁘겠다. 이 자리.
그치? 이 자리.
밤에 오면 대박이겠는데?
저기 지금 저게 스카이 가든이고,
그러니까.
여기서 그냥 밤에 보면은 그냥 타워브릿지 야경이 그냥 보이겠구만.
와, 진짜 좋다. 오블릭스.
어?
요 기둥, 요, 딱 그, 딱,
저 view 좋다, 그지?
기둥 앞에서 딱 그, 저 두 자리.
저 두 자리, 저 두.
Now we're going up.